아무래도 이십이 년에는 공급망 회복이라는 표현이 주요 키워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산업 분야에서 공급망 관리 경쟁력을 확보한 기업에게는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기회가, 그렇지 못한 기업에게는 도태되는 위기가 공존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이버리데니슨은 글로벌 소재과학 및 제조업체로서 다양한 라벨 및 기능성 제품 디자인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버리데니슨 제품은 거의 모든 주요 업계에서 사용되고 있고 전 세계 오십 개 이상의 국가에서 삼만 명 이상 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칠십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는 글로벌 포춘지 오백 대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에이버리데니슨 스마트랙 사업부는 세계 최대의 알에프아이디 유에이치에프 파트너입니다. 당사는 현재까지 전 세계에 아시아의 삼 개소를 포함한 총 육 개소의 제조시설을 두고 있으며 오억 개 이상의 알에프아이디를 설계 및 생산하였습니다. 주요 고객으로는 유니클로, 데카트론, 메이시스, 아디다스, 랄프로렌 리바이스, 한미제약과 같이 유명한 글로벌 브랜드 및 소매업체의 주요 알에프아이디 파트너입니다. 한국 에이버리데니슨 스마트랙은 소매 의류, 제약, 도서관, 정부 관련 프로젝트 및 전기 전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 부분의 알에프아이디를 공급하는 선두업체입니다. 저희는 고객 및 전략적 파트너와 함께 알에프아이디 산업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알에프아이디, 엔에프씨 또는 큐알코드와 같은 디지털 아이디 기술의 구현을 통해 공급망 가시성 및 운영 성과, 추적성 및 추적, 재고관리, 브랜드 안전성, 성분 및 보관 무결성 등을 개선하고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내내 모두가 알고 계시듯이 반도체 산업은 여러 산업 분야에 걸쳐 급증하는 수요를 충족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대부분의 알에프아이디 inlay 제조업체들 역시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는 시장 수요에도 불구하고 inlay 생산을 위한 아이씨 확보에 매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에이버리데니슨은 글로벌 최대 알에프아이디 inlay 생산업체이자 주요 글로벌 아이씨 공급업체의 전략적인 파트너로서 다행히 이런 어려운 공급 상황에서도 고객의 공급 리스크를 완화할 수 있었고, 기존 고객들의 증가하는 수요에 대한 지원은 물론 새로운 비즈니스도 어느 정도 확장하여 내부적인 성장 목표 역시 달성할 수 있었던 한 해가 되었습니다. 에이버리 데니슨의 유에이치에프, 에이치에프, 엔에프씨 대역의 다양한 알에프아이디 제품으로 물리적 세계와 디지털 세계 간의 연결이 가능해지고, 이를 통해서 기업 고객들이 디지털 혁신 및 전환을 시작하는 데 에이버리 데니슨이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당사의 알에프아이디 태그는 팔레트, 상자 또는 개별 품목 수준에 적용되는 기존 바코드 라벨에 통합되어 운영되고, 알에프아이디 리더와 같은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통합을 통해 기업 고객은 스마트 공장, 제조 및 인더스트리 사 점 영으로의 전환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에이버리데니슨 스마트랙은 에이치에프, 엔에프씨, 유에이치에프 대역에서 보다 전문화된 특수 태그 및 내구성을 지닌 하드 태그와 알에프아이디 데이터 센서에 이르기까지 업계에서 가장 광범위한 RFID inlay 및 태그 제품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수년에 걸쳐 개발한 결과 에이버리데니슨은 전자레인지 사용에도 안전한 알에프아이디 inlay부터 금속 및 액체 솔루션에 이르기까지 여러 분야의 까다로운 산업 환경에 적용할 수 있는 태그를 출시했습니다. 실제로 거의 모든 적용처에 적합한 제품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flexible 아이씨 및 batteryless 블루투스와 같은 미래 기술에도 꾸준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향후 당사가 계획하는 모든 종류의 고유 디지털 아이디 기술 및 제품을 보유하게 되면 저희의 비전은 실현 가능하게 되며 그 능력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 에이버리데니슨은 sustainability, 즉 지속 가능성이라는 이 지구상의 한 구성원으로서 추구해야 할 중요한 가치에 대한 높은 우선순위를 부여함과 동시에 실천하기 위한 책임을 실제로 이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활동들이 있습니다만 제품 측면에서 예를 든다면 Smart Face, 즉 pet free inlay 제품, 그리고 당사의 모든 paper based 태그에 사용되는 종이를 에프에스씨 인증, 즉 국제 엔지오 단체인 산림관리협의회에서 인증한 친환경 종이로 변경하는 등 실질적으로 실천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알에프아이디 제품 포트폴리오를 늘리는 것을 포함한 이천삼십 년까지의 sustainability 목표를 자발적으로 설정하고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증가하고 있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글로벌 및 지역 알에프아이디 생산 능력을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으며 업계 최고의 품질을 유지하면서 고객에게 최신 아이씨 기술을 제공하기 위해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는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의 대유행은 그 기존의 투디 바코드 추적 시스템 위주의 기존 글로벌 공급망이 많은 문제에 직면하고 새로운 과제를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생산 과정의 비효율 및 재고 정보의 부정확성으로 인해 급증하는 수요를 대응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연중무휴 언제나 개별 아이템 수준까지의 가시성을 제공할 수 있는 알에프아이디 솔루션에 대한 수요 증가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일찍이 제품 판매 주기가 짧게 순환되는 소매 의류 산업에서 특히 일찍이 중요성이 부각되어 먼저 적용되어 왔고, 그 결과 공급망 전반에 걸쳐 전체 재고에 대한 가시성 및 정확성을 제공할 수 있는 알에프아이디 기술의 이점을 통해 오프라인 채널뿐만 아니라 온라인 채널을 아울러 변동하는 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옴니채널 전략의 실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당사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예상되는 이러한 수요 증가를 지원하기 위해 아시아에 중점을 둔 글로벌 생산, 공급 능력 확장에 지속적으로 투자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식품, 제약, 자동차, 항공 및 물류산업과 같은 다른 산업에서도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적인 공급망 관리가 중요해지는 미래의 상황에 보다 탄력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이버리데니슨 스마트랙은 과거 십오 년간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개척해온 세계 최대 유에이치에프 알에프아이디 파트너이며 널리 인정받는 통찰력, 품질, 서비스 및 속도로 고객을 지원할 수 있는 글로벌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는 독창적인 기술 조합을 제공하여 아이오티 기술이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핵심 솔루션 provider라고 정의할 수 있으며, 강화된 디지털 기반 비즈니스 상거래의 장점을 적극 수용할 수 있는 컨버터, 에스아이, 소매업체 및 브랜드를 위한 최적의 파트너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에이버리 데니슨은 업계 최고의 제품 품질 및 성능 표준을 따르고 있는 모든 알에프아이디 문제에 대해 당사의 다양한 제품 라인업 중 적합한 솔루션을 제안할 수 있는 알에프아이디 전문가로 구성된 글로벌 지역, 글로벌 및 지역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아이디 기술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천오백 개 이상의 특허와 애플리케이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섯 개의 글로벌 알앤디 연구소를 통해 새로운 기술에 대해 혁신과 막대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식품산업에서 적용 가능한 전자레인지 조리를 최대 오 분간 견딜 수 있는 최초의 유에이치에프 인레이인 웨이브세이프, 그리고 식품 및 미용 부분에서 금속, 호일 및 액체를 포함하는 물체에 적용 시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는 다양한 on-metal 알에프아이디, 또 자동차 타이어의 성형 공정에서 매립될 수 있는 초소형의 견고한 유에이치에프 인레이인 맥스듀라 타이어 태그, 차량의 조립 공정에서 각 파트에 부착되어 조립 후 누수를 감지할 수 있는 Water Leakage Detection 유에이치에프 태그 등은 에이버리 데니슨의 기술 혁신에 대한 결실의 몇 가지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고객의 단순한 공급업체가 아닌 컨설턴트이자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저희는 오랜 기간 동안 컨버터, 에스아이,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 고객과 협업하여 고객의 특정 니즈에 맞춘 솔루션을 만들어 왔습니다. 정보 제공 및 교육을 통해 알에프아이디를 처음 접하는 기업이 올바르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알에프아이디를 이미 잘 알고 있는 고객들이 비즈니스 전반에 걸쳐 알에프아이디 기술의 이점을 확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솔루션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기도 하지만 종종 적절한 제품이 없는 경우 맞춤형 제품을 만들고 시스템 통합업체와 긴밀히 협력하여 고객과 연결하고, 에이버리 데니슨의 제품이 알에프아이디 리더, 소프트웨어 및 기타 도구와 완벽하게 통합되도록 지원합니다.
전반적으로 우리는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이자 비즈니스를 혁신할 수 있는 강력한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가이드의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이십이 년에는 공급망 회복이라는 표현이 주요 키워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이 년간을 돌아보면 반도체를 포함한 다양한 산업의 필수 원자재에 대한 공급망 이슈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 이 와중에서 제한된 공급망 환경에서 정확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과 투자를 게을리하지 않았던 기업과 그렇지 못했던 기업의 희비가 갈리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많은 산업 분야에서 공급망 관리 경쟁력을 확보한 기업에게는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기회가, 그렇지 못한 기업에게는 도태되는 위기가 공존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아무래도 생산 능력 및 제품 포트폴리오의 확장, 그리고 혁신적인 알에프아이디 신기술 및 지속 가능성에 꾸준히 투자하는 동시에 적극적인 COVID nineteen 관련 글로벌 공급 상황 개선을 통해서 에이버리 데니슨을 믿고 선택해 주시는 고객들을 적극적으로 기여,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전 세계 전자, 자동차 및 알에프아이디 산업의 많은 회사들은 여전히 반도체를 포함한 핵심 원자재 공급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 당사의 경우 세계 최대 규모의 글로벌 생산 능력과 이에 따른 강력한 시장 내에서 포지션 덕분에 한국 내 고객들에 대한 공급 차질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가치들이 고객들이 안심하고 에이버리 데니슨의 제품을 믿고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울러 에이버리 데니슨은 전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범위의 알에프아이디 inlay 제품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으며, 글로벌 스탠다드의 일관된 신뢰성과 성능을 보장하는 최고 수준의 품질 기준에 의해 관리되는, 즉 시장이 요구하는 품질과 성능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제품을 제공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업 초기 피오씨 단계에서부터 완전한 상업화 및 확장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지원하기 위해 업계 최고 수준의 서비스와 함께 지역 및 글로벌 알에프아이디 전문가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어 이를 통해 고객이 솔루션을 도입하는 과정 전반에 걸쳐 적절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 아마도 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